십 분 정도 단가 관찰 후 어플 끄게 되네요. 이제는 주말이건 평일 피크건 단가가 아주 갈수록 악랄해지네요. 그나저나 엊그제 오배송권 치킨값 이만 사천구백 원 주문건인데 점주에게 수수료 떼고 입금되는 만 구천팔십 원 입금하라 하네요. 배민 악마 같은 놈들 얼마를 띵겨 먹는 건지 흉악한 놈들.
요새 쿠팡이 배민보다 라이더 돈 잘 주나요? 용산에서 전기자전거 배달하려다가 콜도 없어서 때려친 지 오랜데 그때는 이 년 전이라 쿠팡 욕이 수두룩했는데 이제는 쿠팡이 단가 더 잘 주나봐요. 분위기가 바뀌었네요. 저는 배민이 당시에 좋았던 게 자동으로 자전거 보험 들어주고 인터페이스 사용 편리했던 것 같던데 오랜만에 들어오니 배민이 돈을 적게 준다고 하길래 요새 라이더분들은 거진다 쿠팡으로 갈아탄 건가요? 아님 그때그때 다른 건가요? 쿠팡이 미션을 자주 했나?
배달거리 제한에 점주 라이더 반발, 배민 로드러너 도입 고수할까? 배달 서비스 품질 개선 및 고도화 목적으로 추진. 이해관계자 반발 극심, 단순 운영 조정이 아니라 영업권 통제, 배민 제주 도입 지연, 현장 의견 청취. 이들이 가장 큰 문제로 지목하는 부분은 배달 가능거리 제한이다. 공정한 플랫폼을 위한 사장협회 시범지역을 모니터링한 결과 매일 라이더의 거리 제한 현상이 발생했다는 것. 십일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오는 이십오 일 오후 세 시 배민 본사 앞에서 배민 로드러너 도입 저지 공동투쟁이 열릴 예정이다. 주최 측은 배달기사 노동조합인 라이더유니온, 공정한 플랫폼을 위한 사장협회다.
배차 수락 후 거절 정지 먹었네요. 배민 전에 경고 문자 왔었는데 지속적이라고 다음 주 수목금 삼 일 정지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 배차 줄 때 중복거리 차감하지 말던가. 같은 거리인데 하나는 육천 원 하나는 이천오백 원이면 이천오백짜리 가고 싶나. 괘씸해서 안 까는데 그렇다고 이 배차 들어올 때 두 개 다 맘에 들 때까지 거절할 수도 없고. 에휴, 배민이 정한 규칙이니 어겨서 정지 준다면 할 말은 없다만 앞으로도 계속 하나만 받고 하나는 취소할 듯. 정지 처음인데 계속 정지 주면 배달판 강제 퇴장.
오늘 콜사에 갑자기 든 생각, 갑자기 든 생각이 있습니다. 카카오는 왜 자체 배달 플랫폼을 안 만들까요? 카카오 피커로 태클 거실 거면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자체 플랫폼 만들면 활용할 게 많을 텐데. 예를 들어 카카오 선물하기로 자체 배달앱 상품권 팔 수도 있고, 은행도 있으니까 카카오 체크카드로 결제 시 캐시백 혜택이나 이모티콘 플러스랑 무료 배달 합쳐서 구독료 장사도 할 수 있고, 제 생각엔 플랫폼 출시하자마자 쿠팡 잡고 머지않아 배민도 잡을 것 같은데 왜 안 만들까요?
배민 단가 현타옴. 오랜만에 배달 좀 할까 해서 배민 앱을 켬. 길 막히는 한 시간 동안 내 건에서 만 오백 원 매출. 주유비 등 기본 지출 감안하면 최저시급도 안됨. 매출이 주유수당 생각해서 최저 만 오천 원은 나와야 최저시급 맞출 수 있음. 회사 다닐 때 사대보험 지원금액과 퇴직금까지 배민 매출 금액으로 계산해보면 최저시급 이만 원 나와야 함. 이제 배달을 해야 할 이유가 사라짐. 자유, 글쎄.
피크타임 정해져 있는데 자유라. 주말과 날씨 안 좋을 때 일해야 하는데 자유라. 어쩔 수 없는 분들은 할 수 없겠지만 사대 보험도 해주고 퇴직금도 주고 주휴수당도 주고 보너스도 주고 명절에 선물도 주는 회사는 배민 본사 너희들만 해당되네. 애지간하면 배달 접읍시다. 다른 할 일 많아요. 아, 하도 알림 와서 앱 켜봤더만 입에서 욕만 나오네.
동시 수행하다 걸리면 페널티 없나? 왜 자꾸 동시 수행하죠? 저 맨날 한집 배달로 주문하는데 오십 퍼센트 확률로 기사가 여러 군데 거쳐서 옵니다. 매번 주문 취소 낭낭하게 해드리는데 이 경우 배민에서 기사들한테 페널티 안 주나요? 음식값 배상이나 계정 정지라든지. 아, 주 당당하고 티나게 동시 수행함. 자신감 멋져. 식었어도 맛은 있어서 공짜로 얌얌하는 건 좋은데 이런 애들 때문에 콜이 모자른 거잖아요. 빡치네요. 크.
배달은 일반 대행 기사입니다. 콜 잡는 것 자체가 일입니다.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경쟁에 스트레스 받다가 머릿속에 배민은 한 집 배달 기사다 라고 생각하고 휴대폰에 집중해서 한 콜 잡으면 빠르게 픽업 배달 완료. 그리고 다시 집중해서 한 콜씩 한 콜씩 타다 보면 시간당 네 여섯 개 사이가 완료되더군요. 기본 삼천팔백 원 출발에 각종 할증이 있어서 수수료 십 퍼센트 떼고 각종 세금 떼고 난 평균 금액은 사천이백 원 잡으면 되겠네요. 저는 중장거리 위주로 타다 보니 평단가 사천오백 원 됩니다. 아직 까지는 나오면 퇴근 시 시급 계산하면 시간당 이에서 이 점 오는 나오네요. 대략적으로 콜이 없을 때도 한 콜씩 집중해서 일하다 보면 십이 시간 기준 사십에서 쉰 개는 타지네요. 물론 콜이 넘칠 때는 그 이상은 충분히 타겠죠. 일반 대행 기사 기준에서 좋은 점은 내가 가고 싶은 코스를 잡고 이 배차, 삼 배차 등 다배차를 할 수 있어서 좋고 대부분 조대가 없는 즉시라서 좋습니다. 배민 쿠팡 타시는 분들 수익 인증 많이 하시던데 예순 개 이상씩 어떻게 매일 하시나요? 상점 가보면 배민 기사님들 조리대기에 안 답답하신지 한 번도 배민 쿠팡을 안 타봐서 보면 자신의 있는 위치에서 상점 픽업까지 이상한 곳 많이 주 던 것 같던데 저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배민 망했나요? 쿠망 콜 줘요. 여긴 지방 천안입니다. 지방은 풀풀 아니면 비수기 콜이 없어서요. 그래서 배민이나 쿠팡이나 먼저 주는 콜 수락해서 타요. 예전에는 팔 배민 이 쿠팡 이렇게 콜 들어왔는데요. 최근부터는 육 쿠팡 사 배민 이렇게 콜이 들어옵니다. 배민이 왜 갑자기 콜량이 딸릴까요? 저만 느끼나 싶어서 글을 올려봅니다.
배민 고센 비마트건 황당 마계 부평에서 기분 좋게 금액 좋은 것만 골라 타고 있었는데 산곡동 그랑힐스 갔다가 청천동 비마트에서 부평 육천 원 주길래 복귀콜이다 하고 기분 좋게 갖다 주고 다시 산곡동 가고 있는데 배민 고센에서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 비마트 배달건 중 테이프 누락건이 있다고 저보고 배상하라고 다짜고짜 얘기를 하네요. 전 참고로 비마트 이만 원 넘는 건 잘 잡지도 않고 비마트 두 배차도 극도로 싫어하는 스타일이라 일 배차 한 건 배달한 건데 중간에 다른 콜 잡지도 않았고 바로 배달했는데 어이가 없어서 따졌습니다. 봉투 묶여있는데 배달 완료 사진 보시면 봉투가 찢어져 있냐? 봉투 그대로 잘 세워서 사진 찍고 완료했는데 제가 무슨 잘못이 있냐? 그랬더니 그럼 테이프 값은 자체적으로 처리하고 누락 재배달 나왔으니 배달비는 못 준다 이런 쌉소리 하길래 뚜껑 열려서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 그럼 봉투 열어서 어떤 물건이 누락됐는지 확인하고 배달 가야 하는 거냐 따졌더니 그럼 라이더님에게는 예외적으로 피해 없게 테이프 값이랑 배달료 삭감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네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무슨 기사를 도둑놈 취급하고 테이프 이천 원 물어내라 하고 따지니까 배달료 안 준다고 하고 또 따지니까 예외적으로 봐준다고 배민고센분들 기사가 바보로 보입니까? 요새 콜도 없어서 제가 배달한 곳 다 기억할 정도인데 오 층까지 봉투 잘 들고 가서 사진까지 이쁘게 찍고 요청사항도 잘 이행했는데 이런 대접을 받으리라곤 상상도 못했네요. 비마트 단가도 구린데 이런 식으로 하면 누가 비마트 배달하겠습니까? 너무 화가 나서 그냥 어플 끄고 집에 왔네요. 분이 안 풀립니다. 저같이 전화 받으신 분들 계십니까? 비마트 배달 이젠 안 하고 싶네요.